최저임금 인상엔 서민경제 돈이 돌도록 끊임없이 정책 추진. 한인도 기술교류센터 개소식. 서울는 연합뉴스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십 일 현지 시간 인도 뉴델리에서 열린 한인도 기술교류센터 개소식에서 축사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 중소벤처기업부 제공는 연합뉴스 포트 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싱가포르는 연합뉴스 이상헌 임형섭 기자는 홍종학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십이일 국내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국내에서 골목상 권에 자꾸 침투해 문제가 되는데 그보다는 해외에 진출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라며 정부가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문재인 대통령의 싱가포르 국빈 방문에 동행하고 있는 홍 장관은 이날 싱가포르 프레스센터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한국의 프랜차이즈 업계가 상당한 경쟁력을 가진 만큼 동남아나 아세안 국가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겠다며 이같이 말했다. 홍 장관은 국내 프랜차이즈는 분명히 혁신성을 갖고 있다며 이를 기반으로 해외에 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고 거듭 강조했다. 홍 장관은 아울러 그동안 싱가포르가 주로 한국에 투자를 많이 했는데 이제 한국이 싱가포르와 함께 아시아에 투자하는 펀드를 더 많이 만들어야 한다며 공동펀드 조성과 관련한 엠오유 양해각서를 싱가포르 측과 체결할 예정이라고 소개했다. 그는 또 외국의 스타트업과 한국의 스타트업, 한국의 대기업, 연구기관까지 아우르는 네트워크를 만들 필요가 있다. 며 싱가포르에도 이를 위한 스타트업 센터를 만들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인도에 대해서도 무한한 잠재능력을 갖추고 있는 나라로 우리 입장에서는 매우 큰 기회의 땅이라며 대기업들뿐 아니라 중소기업들도 초기 단계부터 인도 측과 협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수레시 프라부 인도 상공부 장관이 한국을 위한 산업단지를 제공하겠다는 얘기도 하더라 라며 인도에서도 양국이 함께 스타트업 센터를 만드는 방안을 고민 중이라고 덧붙였다. 홍 장관은 간담회 중 최 저임금 인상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소득주도 성장의 정책 취지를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서민의 지갑을 빵빵 하게 해서 돈을 돌게 하겠다는 것이라 고 답했다. 그러면서 지금 속도가 맞지 않아서 돈이 돌기 전에 부담이 커지는 상황이 됐고 원래 생각하던 것보다 부작용이 먼저 드러나고 있다. 면서도 정부의 정책은 계속 서민경제에 돈이 돌게 하는 정책을 끊임없이 추진하겠다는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업종별로 최저임금을 차등 적용하는 것이 어떤가? 라는 물음에는 그건 장단점이 있다. 며 그 장단점을 내가 에 틀림없이 전달하고 있다. 고 말했다. 홍 장관은 남북 경제협력과 관련 해 준비하고 있는 것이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북한과의 경협은 정부 내에서 아직 논의하기 이른 단계라며 그런 논의는 하고 있지 않다고 답했다. 홍종학 프랜차이즈 골목상권 침투 말고 해외 나가야 적극 지원. 에이치티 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더블유에이지알큐이 칠 다시 이제이씨 닫는 대괄호 에이치오엔이와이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에이치와이에스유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이일.